요즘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데워 먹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올바른 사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전자레인지 전용 식품 용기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종이나 유리, 도자기, 폴리프로필렌 등의 재질은 사용 가능하지만 제품에 전자레인지용 표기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좋은데요. 플라스틱 재질 용기는 외형이 변형될 수 있고 금속 재질 용기나 알루미늄 호일은 불꽃을 일으켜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포장된 식품을 데우실 때는 포장을 제거한 뒤 전자레인지 용기에 담아 사용해야 하고 기름기나 수분이 많은 식품은 고온으로 가열될 수 있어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식사를 위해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 사용법 꼼꼼히 확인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온몸을 바늘로 찌르는 듯한 고통, 바로 대상포진이라는 질환인데요. 무엇보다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상포진은 피부의 통증과 함께 발진과 수포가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발열과 전신 쇠약감 증상이 있고 몸에 붉은빛의 발진과 물집이 생긴다면 대상포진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60대 이상인 경우 물집과 딱지가 떨어진 뒤에도 통증이 지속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만약 대상포진이 의심된다면 빠른 시간 안에 병원을 찾아가야 합니다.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초기에 받을수록 신경 손상을 완화해 치료 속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대상포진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 몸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몸을 깨끗이 해야 2차 감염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손톱을 깨끗하고 짧게 유지하는 것이 세균 감염을 막는 좋은 방법입니다. 평소 면역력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대상포진은 면역력이 떨어지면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고 2차 감염이 우려되기 때문인데요. 고통스러운 대상포진은 미리 예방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매일같이 바쁜 일상 속에 스트레스를 받아 편히 잠 못 이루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밤마다 찾아오는 불청객, 불면증의 원인과 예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불면증은 스트레스나 약물 복용, 불규칙한 수면 습관, 그리고 잦은 카페인 섭취 등 복합적인 원인으로 발생하는 질병인데요. 불면증으로 인한 수면 부족은 정신적인 활동을 느리게 해 업무 능력과 일상생활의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불면증 예방을 위해서는 먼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기르고 운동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중추신경계를 자극하는 커피나 술, 담배 등은 될 수 있는 대로 멀리하고 TV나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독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또 실내를 신선하게 유지하고 손발은 따뜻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 몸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인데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먹는 것을 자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불면증, 무엇보다 미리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윤지였습니다.